검정고시 성적으로 수시 지원을 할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에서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자 또는 법령에 따라 이와 같은 수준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 등으로 명시되어 있는 전형의 경우 검정고시 합격자 역시 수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지원 자격이 고등학교 졸업자로 제한되는 경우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그렇다면 검정고시 합격자가 수시 전형에 지원할 경우 성적 환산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첫 번째로 검정고시 점수로 비교 내신을 적용하여 성적 환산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로 논술고사 또는 실기고사 성적으로 비교 내신을 적용하여 성적 환산이 이루어집니다.